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이제 삼략삼보리, 이제 삼략삼보리에 대해서 이제 <clears throat> 설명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주관적으로 알아차리느냐, 아니면 객관적으로 이제 그 진리를 알아차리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 보이는 모든 그 상태가 이제 다르게 보인다 이 말이에요. 이게 우리는 뭐 깨달음이다, 뭐 중생이다, 이제 이런 걸 굳이 이 반야심경에서는 이제 굳이 논할 필요는 없고, 이제 이렇게 설명을 했으니까 이제는 <clears throat> 어떤 상태로 내가 절실하게 오매 불여, 그러니까 그냥 오직 그 한 생각 하나만 깨닫고자 하는 마음, 어떤 이제 내가 사회에서 어떤 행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분산되지 않는 오매 일여의 마음가짐을 가져야지 삼략삼보리가 이제 발휘가 된다 이 말이에요. 삼략삼보리는 원래 깨달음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지만은 또 우리가 깨달음은 <clears throat> 그냥 발휘가 돼야지 그게 값어치가 있는 거야. 부처님도 그래서 45년 동안 그 깨달음을 전파를 하셨기 때문에 전도를 하셨고 그랬기 때문에 그게 지금까지 불교가 내려온 그 이제 계기가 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이 반야심경의 깨달음의 삼략삼보리의 입각에서 이제 입각을 하면은, 자, 이제 시대신주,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이렇게 신비로운 주문이라고 했어. 이 시대신주는 신비로운 주문과 같다 그랬어. 우리가 이제 신비로운 주문이라는 것은 이제 다른 말하면 이 우리가 쓰는 언어 자체가 신비로운 거야. 어? 그렇잖아. 동물들과 소통을 하는 게 아니지만 우리는 모든 사람이 그 쓰는 언어가 그 어떤 이제 통용이 되잖아. 어? 그래서 이게 참 이 언어라는 게 이 진언도 하나의 그 언어보다 먼저 만들어진 게 진언이야. 그러니까 진언의 그 이제 그것을 계승되어 가지고 계속 우리에게 이제 통용되는 것이 언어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시대신주 신비로운 주문이라는 것은 우리가 쓰는 말이 신비로운 주문이 되는 게 무엇이냐면 내가 올바르게 각성해서 올바르게 세상을 이제 주관적으로 바라보고 내가 하는 말이 행동 말이 그게 신비로운 주문과 같다. 이 말, 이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간단 쉽게 얘기하면 어렵게 부처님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설하시는 진언에 갖다 대지 않고 그냥 우리가 주관적으로 남을 옛말에도 말했잖아요. 말로 천냥빚을 갚는다고. 우리가 말 한마디에 누가 친절하게 대하면은 세상에 다 얼마나 평화로워. 그래 그 부드러운 얼굴이 참다운 공양이라고 했어요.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또 향기로운 꽃, 향내를 풍기고, 그와 마찬가지로 이 말에서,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진언을 처음에 지을 때 정후업 진언이었어. 입으로 지은 죄를 밝히는 진언. 그래서 우리는 이 말이 모든 이 신비로운 주문과 같아. 그러니까 신비로운 주문과 같다는 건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그 좋은 말을 많이 해주고 하고 이렇게 이제 그런 남을 상처 입히는 말을 안 하는 것 자체가 신비로운 주문과 같은 거야. 굳이 멀리 뭐 진언에 뭐 아자 막 뭐 나모라 달나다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그런 주문, 그 진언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말 한마디가 진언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야. 세상을 이롭게 하고 또 말로 천장비를 갚듯이 그 사람이 내 한마디에 상대방이 기분 좋게 하는 거고, 이것이 시대 신주의 본 뜻이다 이렇게 보면 돼. 그리고 이제 시대 명주라고 했어요. 시대 명주. <clears throat> 명주란 것은 밝은 주문이라서. 이것도 똑같은 말이야. 밝은 주문이란 것은 내 얼굴이나 모든 생각에 이제 생각에서 모든 말이 나오는 거니까. 내 얼굴이나 모든 것이 그 밝게 남을 이롭게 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이제 이 말을 하면은, 이제 명주는 이 우리가 있잖아. 무명이라는 거 있잖아. 무지스러운 것. 무지스러운 건 생각에서 있잖아. 그러니까 이 무명은 생각에서 일어나는 거야. 명주라는 건 생각에서 일어나서 남한테 <clears throat> 밝음을 주고 기쁨을 주는 이것을 시대 명주라고 하는 거야. 아까는 시대 신주 이제 말로 이제 하는 그 신비로운 주문과 같은 거고, 이번엔 생각으로 일어나서 좋은 뜻으로 이렇게 남한테 좋은 말을 해주는 것. 이것이 시대 명주야. 자, 그 다음 시무상주야. 시무상주는 뭐냐? 상주라는 것은 항시 있다는 거야. 항시. 우리 눈에 펼쳐지는 것을 상주라고 그래. 상주. 그래서 시방삼세, 상주일체 불타야중, 상주일체 불타, 달마야중. 상주란 말은 항시 계신다. 항시 펼쳐지는 세계를 상주라고 그래. 그러니까 시무상주. 그러니까 항시 우리가 펼쳐지고 있다는 것은 자연의 이치나 반야바라밀의 이치를 이제 <clears throat> 알아차리고 이분법적인 사고방식을 떠날 때 이것이 항시 이 우주의 법칙은 항시 우리한테 이 중과 같은 것을 계속 이렇게 설해 주시는 거야. 그걸 빨리 알아차리는 거야. 우리는 항시. 여기서 이제 처음에는 내 입으로 지은 거와 또 내 명주는 내 생각으로 지은 것에서 이제 한 단계 이제 더 나가서 이제 우주 자체, 그러니까 이 삼라만상 자체가 나한테 그 주문을 걸어주는 거야. 그래서 어째 그랬잖아. 내가 이 세상 모든 것은 내 의지대로 움직인다고. 이 상주란 것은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이 상주는 이제 이 항시 펼쳐지는 주문은 그대로 통용이 되는 거야. 주문과 같이 비밀스럽게 움직여지는 거야. 비밀스럽게. 이제 진언이나 진언을 이제 한문으로 하면 진언, 그 주문 이렇게 이제 하지만 진언과 주문은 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참다운 말이라. 진언은 참다운 말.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것은 시대명주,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등등주 이 자체가 모든 게 <clears throat> 우리가 제법 안에 다 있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나도 제법도 제법 안 또 제법이 내 안에 다 있고 그러니까 이게 시무상주야. 이런 진언에 모든 것이 연결되는 거야. 내가 어떤 각성을 하느냐에 따라서 저절로 다 펼쳐져. 그걸 빨리 알아차리는 거. 그러니까 시무등등주라고 했어요. 시무등등. 더 이상 올라갈 것이 없는 것을 등등, 무등등이라고 했어요. 무등등. 올라갈 곳이. 그러니까 시무등등주 하니까 이 모든 것은 <clears throat> 내 안에서 다 존재를 하는 거야. 내 안에서. 그러니까 내가 더 이상 올라갈 것이 없어. 각성을 하면은 깨달음을 얻고 그런 각성은 반야바라밀 이치를 하면은 그것처럼 가장 제일 높은 그 주문과 같아. 그러니까 내 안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는 거야. 입으로서 처음에 시대신주가 일어나면서 또 생각으로 시대명주가 일어나고 그 다음 시무상주 항시 우리는 바라보는 제법에 의해서 모든 것이 펼쳐지는 거기 때문에 모든 것이 그것이 곧 주문이란 말이야. 주문은 그 말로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모든 것을 다 상주. 그러니까 이제 모세 제법이란 것을 법칙 안에 다 돌아가면서 어지럽게 막 상을 나타내는 것 같지만은 그 안에는 다 질서정연하는 것이 무엇이든 다 있다는 거예요. 시무상주야. 그 시무등등주는 그 이치를 바라볼 때 더 이상 우주와 내가 하나가 되니까 더 이상 오를 게 없어. 내가 우주요, 우주가 난데. 뭐 또 더 올릴 게 뭐, 더 올라갈 게 또 뭐가 있겠어. 안 그래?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우리가 어떤 살아가면서 이제 배우고 지식을 쌓고 인식되고 부모한테 교육받고 이런 이 상태를 시대 신주라고 보면 돼. 그러면서 차츰 좋은 말, 거친 말을 하지 않고 남한테 좋은 말 해주면서 또 그 사람들한테 행복하게 해주는, 또 이 언변에 대한 것이 그것도 이게 신비로운 주문과 같은 거야. 우리가 주문이 꼭 따로 있어가지고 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건 아니잖아. 우리는 맨날 사회생활을 부닥치면서 사람과 사람끼리 부닥치면서 살아. 그 가운데 짜증도 나고 성냄도 내고 또 행복도 찾고 또 불행도 오고 막 그냥 막 뒤섞여 있어. 그렇지만 내가 어떤 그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신비로운 주문과 같이 그 사람을 상대방을 행복하게 해주면서 나 또한 행복을 찾는 거야, 거기서. 또 거기서 이제 또 생각이, 시대명주는 생각이, 또 상대방한테 내 생각은 이제 어떤 바른 그 지혜로서 생각을 해서 올바르게 이제 이렇게 이끌어 주는 것이 또 시대명주의 또 이 작용이야.
심호상주는 항시 우리는 그냥 모든 게 다 그러니까 이것이 금강경에서는 뭐냐면 <clears throat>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재상이 또 이게 펼쳐지고 있어. 아상, 나로 인한 것, 응? 그 이제 인상, 너라는 것, 또 중생상, 제법이라는 이 모든 사람이란 것, 수자상, 더 이상 수명이 이제 원래 이제 목숨 숫자지만 더 이상 수명이란 것은 우리가 장수하고 천년을 살면은 사람들이 어이 불로불사한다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또 그 말을 바꾸면은 이것이 이제 등등주에 올라오는 거야. 어? 오랜 세월을 내가 살면서 세상을 이롭게 한다면은 이제 그거 같은 거야. 이제 굳이 뭐 약간은 이제 비유로 내가 들은 얘기지만은 또 이제 또 이 사상, 즉 금강경에 얘기하는 사상은 또 다르게 설명은 또 다르게 되는 거야. 갖다 어떻게 거기다 비유를 들여서 얘기한 방편으로 얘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또 그 끌어당길 수가 있어. 이것이 이제 모든 우리가 지금 이제 이 신주 주문이라는 뜻이야. 우리가 신묘장구 대다라니 나모나 단나다라 야야나 말라 막 이렇게 이제 하는 것이 주문이라고 하지만은 그 주문 그것도 주문의 또 한편이 일부고 또 내가 하는 행동에 따라서 펼쳐지는 말에 펼쳐지는 이 주문이 이게 참다운 주문이다. 더 이상 올라갈 게 없어. 어? 밝은 그 무지로 일어나는 그 말이 아니라 밝은 지혜로서 모든 것을 그 내 입에서 뱉어내는 말이 이것이 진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진언도 외워도 우리가 입으로 뱉어내잖아. 어? 그리고 또 생각으로 이렇게 보면서 하잖아. 그러니까 시대 신주, 시대 명주, 시무상주가 저절로 다 이루어지는 거야. 내 입에서 어떤 행위를, 어떤 마음으로 일어나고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진언이 되는 거예요. 진언이 따로 있는 게 아니야. 우리는 이제 불교적인 입장에서 진언이라고 하면 따로 별도로 따로 이렇게 성스러운 말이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자체가 심호 등등지에 올라가면 자체가 성스러운 말이 되는 거야. 어? 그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고 행복을 주고 다시 용기를 줄 수 있는 그게 말이 되는 거야. 그게. 그래서 이 진언이라는 것은 여기서 지금 반야심경에서는 이 관자재 보살님이 우리에게 그걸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거를. 어? 그냥 무조건 그냥 뭐, 그러니까 이제 이거 뭐, 관자재 보살님이 우리에게 지금 설하시는 그 목적은 그거거든. 네가 스스로가 모든 것이 변화를 가져라. 어? 변화를 가지면은 모든 것이 네 하는 행동, 말 자체가 모든 것이 주문이 돼서 세상을 이롭게 된다. 그럼 우리가 설법을 하는 것도 이것도 진언과 같은 거야. 시대 신주야. 똑같아. 그러니까 진언이 따로 멀리 있는 것은 아니야. 오늘의 이제 이야기는. 그래 이제 자, 거기서 이제 오늘 시대 시무 등등주까지 뭐 이제 축설주월, 이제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이제 이렇게 이제 주문이 펼쳐져. 이제 그것을 내일은 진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시무 이제 아제아제 바라아제에 대해서 이제 더 확실하게 이제 주문에 이제 지금까지 배운 것을 완전히 점을 찍는 이제 그 설법을 하겠습니다. 자, 성불하십시오.